여기서 좀 쉬어가겠습니다. 이쪽엔 바위에 이끼들이 많아서 도라지 줄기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구름도 많고 습도가 많아서 날씨가 더 후덥지근합니다. 내려오다가 미끄러져서 손목을 조금 다쳤습니다. 나무가 튼튼한지 모르겠다.
여기서 좀 쉬어가겠습니다. 아우, 숨차. 바위 위로 도라지 꽃이 몇 개 보입니다. 여기가 흙이 아니고 겉에만 흙이 조금 있을 뿐 저기 보면은 전부 바위입니다. 저 주변으로 도라지 밭인 것 같습니다. 카메라를 줌을 해서 도라지 싹대 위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라지 꽃이 바위 절벽 여러 군데 보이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젖어 있는 바위입니다. 산을 밑으로 해서 저 위까지 돌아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밑에서 봤던 도라지 꽃인데 여기 위에 흙이 조금 쌓여 있는데 일단 바위 속으로 들어간 도라지 뿌리인지 확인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채취할지 말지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다행히 바위 틈으로 들어간 도라지가 아니라서 이거는 흙채 그냥 가져가겠습니다. 옆에 있는 도라지는 확인해 봤는데 뿌리가 너무 가늘어서 그냥 놔둡니다. 조금 전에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인데 바위 틈이 너무 좁아서 도라지 잔뿌리가 그 속으로 못 들어가고 절벽 밖에 흙이 쌓여 있는 그 주변으로만 뿌리를 뻗으면서 자라서 잔뿌리까지 다 살려서 가져왔습니다. 담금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작품용 담금주로 만들면 모양이 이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제대로 익었습니다.
이제 해가 지려면 한 시간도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폭으로 내려가도 차를 주차해 놓은 곳까지 충분히 도착하니까 조금 더 느긋하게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